자, 오늘 주시는 말씀은 네, 창세기 십사 장, 창세기 십사 장 십삼 절에서 네, 십육 절까지 오늘 주시는 말씀은 평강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창세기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평강의 축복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그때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 상수리 수풀 근처에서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아멘, 아멘. 광고 드린 대로 오늘 저녁은 아마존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이 달라스에 방문하셔서 오늘 모시게 되었습니다. 오늘 집회는요 여덟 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화수목은 일곱 시고 금요일은 다음날 토요일이니까 여덟 시에 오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제 시간이 이렇게 벌써 한 주가 지났어요. 아, 여러분 피곤하십니까? 아, 아니실 것 같아요. 아, 제가 기도한 것처럼 이게 몸으로 하면요, 육으로 하면 힘들어요. 영으로 하면 영이 우리의 육을 지배하면 힘을 얻습니다. 오히려 피곤치 않아요. 그리고 기도가 열리면서 내 영이 막 살아나는 것을 여러분 경험하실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취하면 내 것이 됩니다. 여러분은 축복의 사람입니다. 자, 오늘 새벽에 한번 이 고백하고 갈까요? 나는 축복의 사람입니다. 아멘. 네, 오늘은 이 평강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거예요. 아, 한 번은 저희 아이들이 이렇게 이제 늘 학교 갔다 오면 책가방 던져놓고 저희 동네에 있는 그 놀이터, 그 농구 코트가 있는데, 네, 거기 이제 나가서 놉니다. 진짜 감사한 일이죠. 아이들이 이렇게 건강하게 뛰어노니까. 근데 하루는 해가 지도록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좀 걱정을 했죠. 이제 전화를 했죠. 어, 안 들어와요. 근데 어, 그 둘째 녀석만 혼자 걸어온 겁니다. 그걸 보고 날은 어둡고 둘째 녀석 혼자 걸어오니까 화가 난 거예요. 막 야단을 쳤죠. 야, 어두워지기까지 왜 안 왔냐? 그리고 왜 혼자 왔냐? 형이랑 같이 와야지. 제가 이제 저희 동네에 운동을 하다 보면 가끔씩 어린 아이들이 큰 개를 끌고 나오는 걸 봐요. 아직 저희 아이들이 개 물린 적은 없는데 혹시나 개가 이렇게 줄을 이렇게 풀어서 덮치면 어떻게 하지? 그런 두려움. 그러니까 두려움이 늘 있는 거예요. 한 번은 또 저희 큰아이가 이제 밤에 이렇게 애들하고 논다고 또 나갔어요. 근데 이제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또 막 찾으러 다니고 두려움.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이 자녀들에게 운전을 가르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야, 운전을 가르쳤어. 지금까지는 옆에 태우고 다니다가 이제 혼자 키를 주고 차를 몰고 나갔어요. 근데 전화를 안 받아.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자, 우리는 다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어느 정도 다 살아가요. 이제 건강검진을 받으러 가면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하잖아요. 그러면 물론 문제가 없죠. 근데 결과 나올 때까지 어떠세요? 좀 두렵지 않으세요? 혹시 뭐가 발견되면 어떡하지? 두려움이 있다고요. 우리 안에는 우리가 이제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다 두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두려움들이 여러분 사라질 거예요. 절대 평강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 절대 평강이 어디서 오는가? 예수를 믿는 사람은 이 절대 평강을 이미 소유하고 있고 여러분 누릴 수 있어요. 누릴 수 있습니다. 누리셔야 돼요. 평강을. 자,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지금 아브라함의 삶을 계속 추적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롯이 이 아브라함을 통해 복을 받았어요. 근데 이제 롯이 어디를 따라가요? 뭘 따라가요? 물을 따라가죠. 소돔 땅은 물이 넉넉했기 때문에 물을 따라갔고 그때는 물이 돈이었습니다. 돈을 쫓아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나한테 좋은 땅은 누구한테도 좋아요. 남들한테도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땅이 이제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근데 이제 롯이 전쟁에 휘말려서 전쟁 포로로 끌려갑니다. 온 가족과 노예가 돼버려요. 결국은 뭘 성경이 말하고 싶은 거예요? 돈을 쫓아가면 돈의 노예가 돼. 죄를 쫓아가면 죄의 노예가 돼.
여기서 아브라함이 등장합니다. 이미 헤어졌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은 집에서 길리운 삼백십팔 명 데리고 롯을 구원하러 가죠. 자, 이 아브라함이 롯을 구원한 이야기는 먼 훗날 예수께서 죄의 노예된 우리들을 구원하실 만한 그 구속사적인 그림을 미리 살짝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우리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브라함이 지금 이 전쟁에 출격을 하는데요. 상대가 누구냐? 상대가 자, 네 왕이 연합을 이루었어요. 근데 그 중에 그돌라오멜이라는 왕이 있습니다. 이 굉장한 왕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소돔에서 왕들이 십이 년 동안 그돌라오멜에 조공을 바쳤다고요. 근데 십삼 년째 됐을 때 조공을 안 바치기 시작했고, 그돌라오멜은 그 이제 권력을 가지고 네 왕과 이제 연합을 이루어서 소돔을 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요, 집에서 삼백십팔 명 데리고 갈 만한 그런 <laughs> 싸움이 아닙니다. 자, 한번 배경을 잘 살펴보면요. 그들이 오면서, 자, 그 그돌라오멜이 오면서 보세요. 어떤 이제 전쟁을 치르고 왔냐 보게 되면 배경을 아셔야 돼요. 이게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오 절에 제십사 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하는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어, 시외 사외 기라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에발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왕과 하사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이들은 막강한 군대를 가지고 있었다고. 근데 어떻게 아브라함이 집에서 길리운 자 삼백십팔 명 데리고 쫓아갈 생각을 했냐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인가. 자, 아브라함에겐 뭐가 있었어요? 아무리 어려움이 있어도 아브라함에겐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절대 평강이 있었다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않아요. 삼백십팔 명이 있지만은 저 연합군, 내 조카 롯이 예, 납치됐어요. 근데 삼백십팔 명 가지고 이걸 나간다? 보통 사람 같으면 못할 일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에겐 두려움이 없어요. 아브라함에겐 절대 평강이에요. 그러면 이 아브라함에게 있었던 절대 평강은 어디서 출발했는가? 자, 창세기 십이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 나와요. 그 약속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자, 이 말씀은 아브라함이 약속대로 가나안 땅에 육백 킬로미터를 하란에서 여행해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도착했을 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이 하신 약속입니다. 그 약속이 두 가지죠. 뭡니까? 뭘 주겠다? 땅을 주겠다. 그리고 자손을 주겠다. 음? 이 약속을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오늘 이 본문에 돌아와서 아브라함은 아직 한 평의 땅도 못 얻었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아직 뭐가 없어요? 자식이 없어요. 약속은 받았는데 아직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뭘 믿은 거예요? 나에게 아직 자손이 없잖아요. 하나님 자손 준다 그랬는데 나에게 씨를 주셔서 그 씨에게 이 땅을 주시겠다 그랬는데 아직 아브라함은 자기 집 한 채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아브라함에게 어떤 믿음이 작동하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동안 나는 절대 죽지 않는다. 왜냐하면 이 땅을 약속하셨잖아요. 자손을 약속하셨잖아요. 근데 아직 동서남북 아브라함은 그 땅을 차지하지 못했고 아직 자손이 없어요. 그러니 하나님 나에게 자손을 주실 때까지, 이 땅을 나에게 주실 때까지 나는 결코 죽지 않는다는 사실을 아브라함은 믿었다는 거예요. 이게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동안 나는 결코 망하지 않아. 아무리 그 연합군이 쳐들어오고 내가 집에서 삼백십팔 명 데리고 가서 싸워서 말도 안 되는 전쟁을 치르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게 약속을 주셨기 때문에 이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나는 결코 죽지 않는다. 이 믿음 위에 아브라함은 절대 평강을 가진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평강이 있습니다. 이 평강 어디서 와요? 생명에서 와요. 자, 우리는 뭘 가졌습니까? 아브라함은 이 약속을 가졌어요. 너는 죽지 않아. 이 땅을 차지할 때까지, 자손을 얻을 때까지. 근데 우리는 어떤 약속을 받았어요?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서 삼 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뭘 약속받았어요?
예, 생명을 약속받았잖아요. 생명을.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알게 됐어요. 그럼 우리는 뭘 소유하게 된 거예요? 영생, 생명을 소유하게 됐죠. 그래서 우리도 절대 평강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생명을 약속받았어요. 자, 너에게 자손을 줄 거고 그 자손이 이 땅을 차지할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은 아직 자손을 얻지 못했다고요. 그러니 아브라함은 굳게 확신한 거죠. 내게 무슨 일이 닥쳐도 나는 생명을 얻었다. 이 생명은 내 아들에게 흘러갈 것이고 내 아들, 내 자손들이 이 땅을 차지할 것이다. 그러니까 삼백십팔 명 데리고 나간 거예요. 나는 죽지 않는다. 이게 아브라함이 가졌던 절대 평강이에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나중에 자손을 얻었어요. 백 세에. 그가 누굽니까? 이삭이죠. 근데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라는 거예요. 제물로. 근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요? 망설입니까? 두려워합니까? 아, 내 아들 이러면 어떡하지? 근데 창세기 이십이 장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은 전혀 이 망설이지 않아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음날 아침 바로 모리아산으로 아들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쇼하지 않아요. 진짜 아들을 결박하고 칼로 내리치려고 하는 순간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시죠. 자, 그러면 아브라함은 어떻게 그 아들을 잃어버릴 수 있는 순간에도 절대 평강을 지킬 수 있었는가? 히브리서 말씀에 그 단서가 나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보겠습니다. 저희 성경 신약 삼백육십오 면에 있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뭘 받았어요? 약속을 받았어요. 이 약속은 뭡니까? 하나님의 약속. 너에게 땅을 주고 자손을 줄 거야. 근데 아직 자손은 이삭밖에 없었잖아요. 근데 이삭이 죽으면 어떻게 돼요? 약속이 이행되지 않겠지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담대히 두려움 없이 이삭을 바칠 수 있었어요. 왜? 하나님이 이삭을 다시 살리실 걸 믿었다고 말합니다. 약속들을 받은 자로 돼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외아들입니다. 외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드렸어요. 왜냐? 십팔 절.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길. 이미 말씀하신 게 뭐예요?
하나님의 땅과 그 다음에 자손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약속하셨죠. 그걸 믿었다는 거예요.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달리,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아니, 이삭이 죽어도 하나님이 바치라고 했으니까 하나님께 바쳐서 이삭이 죽어도 하나님의 약속은 여전히 유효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약속대로 이삭을 다시 살리실 거야. 이 믿음으로 이삭을 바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가졌던 믿음은 뭐예요? 생명이에요. 너를 통해 생명이 잉태할 거고 그 생명이 이 땅을 차지할 것이다. 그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생명에 대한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삼백십팔 명 데리고 무모한 전쟁을 치른 겁니다. 아브라함이 두려웠다면 그 전쟁 감당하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에겐 두려움이 없어요. 아브라함의 절대 평강이에요. 여러분, 뭐가 두려우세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뭘 약속받았어요? 천국을 약속받았어요. 가나안 땅. 천국을 약속받았고, 그리고 뭘 약속받았어요? 생명을 약속받았는데 이 땅이 무엇이간데 두려워하십니까? 질병이 무엇이간데, 사람이 무엇이간데, 돈이 무엇이간데 두려워하겠어요? 우리에겐 생명이 있는데 그 약속은 변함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절대 평강을 소유하게 된 거예요. 이게 놀라운 축복이라는 거예요. 절대 평강. 무슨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 절대 평강이에요. 이 절대 평강은요, 우리 신앙이 성장할수록 다 이 평강을 누리게 됩니다. 어린아이들이 밤에 무서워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엄마 아빠가 다 옆에서 자고 있, 다른 방에 자고 있는데 혼자 자는 걸 두려워한다고. 아이들 키워보면 그렇죠. 그러면 베개를 들고 엄마 방에 와요. 그러면 이제 같이 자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는 엄마가 아빠가 옆에 있다는 이유 때문에 평강을 누리고 깊은 잠에 빠집니다. 근데 이제 아이들이 이제 커가잖아요. 사춘기를 지나고. 그러면요, 예, 같이 자자 해도 싫대, 자기가. 혼자 자는 게 편하대요. 이제 성장하니까 뭐가 사라져요?
어둠이 두렵지 않은 거예요. 성장하니까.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성장할수록 두려움이 사라지게 돼 있어요. 아브라함을 볼까요? 자, 아브라함, 우리가 애굽에서 있었던 일을 우리가 이미 나눴습니다. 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나서 약속의 땅에 왔어요. 근데 기근이 있죠. 아브라함이 왜 애굽으로 갔을까요? 야, 여기 살다간 죽을 것 같거든요. 굶어 죽을 것 같거든요. 두려움에 이끌려 애굽에 간 거예요. 근데 애굽에 가니까 또 두려운 거예요. 아, 이러다가 우리 아내 때문에 내가 죽겠는데. 그래서 거짓말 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직 아브라함의 믿음이 영글지 않았을 땐 아브라함의 그 내면에는 두려움이 아브라함을 사로잡고 있었어요. 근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험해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경험하고 자기가 얼마나 복된 자인지를 알게 되죠. 그리고 아브라함의 믿음은 점점 성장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성장하니까 아브라함에겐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이제 삼백십팔 명 정도 데리고 충분히 나갈 수 있다. 왜? 하나님이 나에게 땅을 약속하셨고 자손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나에게가 자손 보기 전까지는 안 죽는다. 왜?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나님 나에게 생명을 약속하셨으니까 내가 내 후손 생명을 보기 전까지 나는 절대 죽지 않아. 이러한 장성한 믿음이 되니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삼백십팔 명 데리고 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생을 가진 자들입니다. 뭐가 두렵냐는 거예요. 생명이 있는데, 예수가 있는데 뭐가 두려우세요? 내가 아직 두렵다는 거는요, 우리 신앙이 더 성장해야 된다는 그런 사인이에요. 두려운 거는, 두려움은 주님이 주는 게 아닙니다. 두려움은 세상이 주는 거고 그 세상에 아직 내가 반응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떤 일이 있어도. 그래서 바울은 모든 서신을 쓸 때, 자, 여러분 바울 서신을 잘 연구해 보세요. 모든 서신을 쓸 때 인사말이 나와요. 그게 뭐, 그게 뭐죠? Grace and peace to you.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은혜와 평강. 여러분, 은혜 받으셨습니까? 그럼 평강도 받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 하나 은혜 받았어요. 은혜를 간구합니다. 근데 집에 가면 두려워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니에요, 그거. 은혜는 받았는데, 하, 근데 아직 내 삶이 두렵죠. 내 자녀가 잘못될까 봐. 내 사업이 기울까 봐. 은퇴 이후에 내 삶이 어떻게 될까 두려운 거예요. 근데 은혜 받았다면서요.
은혜를 받았는데 평강을 못 받았다? 그럼 그 은혜 받은 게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은혜가 뭐예요? 나 같은 자를 하나님 찾아오셔서 내 모든 죄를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시고 내 안에 성령이 살아계신대. 이분은 절대 떠나지 않고 나에게 영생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이 찾아와도 영생을 얻었으니까 천국 갈 거 아니에요. 결국엔 우리는 여러분 그래서 영생을 받은 자고, 영생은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거. 이게 영생. 여러분 이미 영생 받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은혜를 받았다면 여러분 평강도 같이 받은 겁니다. 평강 빼앗기지 마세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해 옵니다. 근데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아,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생명만 얻게 합니까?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십니다. 여러분 생명 얻었어요. 영생 얻었어요. 땅을 기업으로 받았어요. 근데 뭘 두려워하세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그래서 가장 신앙이 성숙한 사람은요, 언제 드러나냐? 위기가 닥쳤을 때, 어려움이 닥쳤을 때. 교회를 오래 다녔지만 작은 일에 여전히 두려워한다는 것은 아직 갈 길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믿음이 담대하고 믿음이 성숙한 사람들은 어떤 일이 생겨도 여러분 거기 흔들리질 않아요. 그리고 다시 초연하게 태연하게 넘어갑니다. 하나님의 절대 평강이 그 내면을 장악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가 여러분의 내면을 장악하지 않도록, 문제가 내 내면을 차지하지 않도록 여러분 그 내버려 두지 마세요. 두려움이 와요. 우린 인간이기 때문에 와요. 그럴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두려움아 떠나갈지어다. 나는 생명을 얻은 자다. 아브라함이 삼백십팔 명 아무리 훈련시켜봐야 어떻게 연합군을 이깁니까? 담대하게 나가죠. 한번 붙어보자 이거예요. 그렇게 두려워했던 아브라함이 마누라 뺏길까 봐 막 거짓말하고, 그렇게 두려워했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험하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니까 삼백십팔 명 이 정도 데리고 싸움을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이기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게 절대 평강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절대 평강이 있습니다. 절대 평강. 그 절대 뺏기지 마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금방 지나가요. 지나가 보면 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 이 평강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주님, 우리 안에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잘못될까 두렵고, 내 자녀가 하나님, 하나님을 떠날까 두렵고, 내 가정이 깨질까 두렵고, 내 비즈니스가 어려워질까 두렵습니다. 내 병이 커질까 봐 두렵고, 사고가 날까 봐 두렵고, 내 노후가 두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 주셨잖아요. 아브라함에게 생명 주셔서 너는 자손을 볼 때까지 안 죽을 거라고 그 약속을 굳게 붙잡고 살았기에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평강 가운데 살았습니다. 우리는 영생을 얻었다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에서는 육신의 껍데기를 벗어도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었으니 이 복음 안에서 절대 평강을 빼앗기지 않고 누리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갑니다. 하나님, 절대 평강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두려워하지 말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영생을 얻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을 얻었느니라. 너는 안 죽는다 하였습니다. 사망이 지나갔다 하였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보혈로 죄와 사망에서 건짐받았다 하였나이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평강을 얻었나이다. 주여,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에게 하늘의 평강을 채워 주시옵소서. 하늘의 평강으로 하나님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미래에 대한 두려움, 가정에 대한, 자녀에 대한 두려움 하나님 다 가져가시고 하늘의 평강만으로 우리를 채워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주여 부르짖고 간절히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평강을 주시옵소서. 주여 평강을 주시옵소서. 하늘의 평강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늘의 평강을 주시옵소서. 땅의 평강을 주시옵소서. 우리 내면에 그 어떤 것도 빼앗기지 않도록 평강을